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읽어주는 언니TV의 송미선 소장입니다. 오늘은 내 돈 들이지 않고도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는 전세가보다 최저가가 저렴한 아파트가 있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사건 번호 2023 타경 104004번이고요. 소재지 부산광역시 강서구 지사동 1184-1에 위치한 지사금강펜트리움입니다. 본물건 108동 1층으로 26평형 E타입에 해당합니다. 현재 2회 유찰되어 다음 매각기일인 7월 9일에 3차 진행됩니다. 최초 감정가 1억 3천만 원이었으나 현재 진행되는 최저가는 64%인 8,320만 원입니다. 현장 임장 당시 촬영한 아파트 전경입니다. 지사금강 펜트리움 아파트는 단지 내 녹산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총 1111세대 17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고층은 25층 중 저희 물건은 1층입니다. 본건과 동일한 평형의 매매가는 하한 1억 2,500만 원부터 호가 1억 7천만 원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. 저희 물건과 비교해 볼 수 있는 저층 물건은 현재 1억 3천만 원의 매물이 나와 있으므로 최초의 감정가격은 현 시세와 알맞은 적합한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전세가는 저층과 고층 관계없이 모두 동일하게 1억 1천만 원으로 매물 나와 있습니다. 7월 9일에 진행되는 최저가가 8,320만 원임에 가장 하한 매매가인 1억 2,500만 원과 비교시 약 4천만 원의 차이가 있으며 전세가와 비교시 약 2,600만 원의 차이가 있습니다. 이는 낙찰 후 바로 매도와 전세 모두 고려할 시 1억이 안 되는 소형 아파트 물건임에도 상당한 수익률을 발생시키는데요. 지사금강 펜트리움의 경우에는 최근 3개월간의 거래량을 확인했을 때 매매보다는 전세 거래가 더욱 활발합니다. 이에 낙찰 후 바로 전세를 맞추게 되신다면 최저가로 낙찰되었다 가정 시 약 2,600만 원의 차익은 고스란히 나의 이윤으로 돌아오는 경매 물건입니다. 본 물건에 대한 상담 필요 시 경매 경력 20년 한울의 송미선 소장에게 연락 주시면 더욱 자세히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